자, 주기율표는 이미 너네들이 다 외우고 있지. 그래서 1번부터 20번까지는 순서대로 외워야 되고, 지금 요 앞에 나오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애들은 금속 원소가 되는 거고, 금속은 이제 주기율표에서 왼쪽과 가운데의 위치를 하지. 그 다음에 초록색은 지금 비금속 원소인데, 비금속은 보통 이제 오른쪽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수소는 수소만 왼쪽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파란색이 이제 중금속인데, 중금속은 금속이랑 비금속의 성질을 둘 다 가지거나 아니면 이제 중간적 성질을 띠게 되는데, 이제 보통 이제 붕소랑 규소 같은 경우는 이제 비금속처럼 이제 공유결합을 주로 많이 하게 될 거야. 자, 비활성 기체. 비활성 기체는 18족 원소들을 우리가 비활성 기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 Na의 전자 배치를 한번 그려보면은 헬륨은 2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두 개가 채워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네온은 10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8개가 채워져 있어서 꽉 차 있는 거고, 아르곤 같은 경우는 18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에 2개, 두 번째 껍질에 8개, 세 번째 껍질에도 8개, 이런 식으로 이제 전자가 채워지는 거 다 알고 있지. 근데 18족 원소들은 첫 번째 2개, 두 번째 8개, 세 번째 8개 이런 식으로 이제 꽉 차 있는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 거야. 이 18족에 속하는 원소들은 헬륨, 네온, 아르곤과 같은 원소들이 있고, 반응성이 작고 화학적으로 안정적이다. 그래서 다른 원소랑 화학 결합을 형성하지 않고 원자이면서 분자로 존재를 합니다. 보통 이제 분자가 되려면은 다른 원소들은 다른 원소랑 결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원소가 이제 원자가 최소 2개 이상은 결합을 해서 이제 분자가 되어야 되는데, 이제 18족 원소들은 원자이면서 분자로 존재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자기 혼자 있어도 분자 상태로 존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이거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고.
자, 그러면 얘네들은 왜 화학적으로 안정적일까? 얘네들은 가장 바깥 껍질에 전자가 8개가 꽉 차 있는 안정한 전자 배치를 이루게 되는 거야. 물론 이제 헬륨은 2개면 안정하지만 이제 네온, 아르곤과 같은 애들은 이제 8개를 채워서 안정한 전자 배치를 이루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 화학 결합을 형성하는 까닭은 18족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은 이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가 8개가 아니야. 따라서 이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가 8개가 되도록, 그러니까 꽉 차 있는 형태가 되도록 이제 화학 결합을 통해서 이제 요거를 이루려고 하는 거지. 정리하면은 18족을 제외한 다른 원소들은 화학 결합을 형성을 해서 비활성 기체와 같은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를 모두 채운 그런 전자 배치를 이루려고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이루려고 얘네들이 다른 원소들이 결합을 하게 되는데 그 화학 결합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그걸 하기 전에 아까 얘기를 했던 가장 바깥 껍질을 꽉 채우려고 한다. 요런 규칙을 우리가 octet 규칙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전자를 잃거나 얻어가지고 비활성 기체와 같은 최외곽 전자가 8개를 채우려고 하는 규칙을 octet 규칙이라고 하는 거야. 수소나 헬륨을 비롯한 뭐 여러 가지 원소들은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지 않지만 이제 얘네들은 2개만 채워도 만족되는 경우도 있고 뭐 6개를 채워도 만족되는 경우가 있지만 우리는 이제 그까지는 알 필요 없고 octet 규칙을 만족을 한다 라는 거는 8개를 만족을 해야 돼. 수소와 헬륨은 2개지만 그러면은 얘네들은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애들은 최외곽 전자가 8개가 되려고 하는 거를 얘기를 하고, 수소나 헬륨 같은 경우는 2개만 있어도 안정적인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나트륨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껍질 2개, 두 번째 껍질 8개, 세 번째 껍질에 전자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전자 하나를 이런 식으로 잃어서 이렇게 잃게 되면은 두 번째 껍질에 전자가 8개가 되지. 그래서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가 8개가 되기 때문에 이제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려고 전자를 하나를 잃어버리는 거야. 반대로 그래서 Na 플러스가 되는 거고, 반대로 이제 플로린 같은 경우는 최외곽 전자가 7개지. 그래서 전자를 나트륨처럼 잃어버리기는 너무 힘드니까 전자를 하나를 얻는 게 더 빠른 거야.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전자를 이런 식으로 하나를 얻어가지고 8개를 만족을 하게 되는 거야. 얘는 이제 음이온이 돼서 8개를 만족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자를 잃거나 얻어가지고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오늘 배우게 될 화학결합은 이온결합이랑 공유결합이 있는데, 간단하게만 얘기를 하면은 이온결합 같은 경우는 이 나트륨이랑 염소가 결합을 할 때 나트륨은 전자를 잃고 그 다음에 염소는 전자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나트륨이 염소한테 전자 하나를 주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이온 결합을 형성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나트륨은 나트륨 플러스가 되고 염화는 이제 염화 이온, 음이온이 되면서 얘네들끼리 결합하는 거를 이온 화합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온 결합을 하면은 이온 화합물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염소끼리 결합을 할 때는 이제 전자를 서로 두 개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공유를 해서 결합하는 거를 우리가 공유 결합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이제 중간에서 전자쌍을 공유를 해서 결합을 하는 거고, 공유 결합을 해서 만들어진 물질은 분자가 된다. 자, 이온 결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은 이온 화합물, 공유 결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은 분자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온 결합에서 만들어졌는데 얘네들은 분자라고 하지 않는다. 분자라고 하면 틀린다. NaCl 이거는 분자가 아니야. 분자라고 하면 틀린다. 자, 이제 자세하게 해보면은 이온결합부터 해볼게. 자, 이온결합은 금속 원소랑 비금속 사이에 이제 결합하는 거를 이온결합이라고 하고, 나트륨이 이제 금속 원소지. 아까 얘기했다시피 나트륨은 첫 번째 껍질에 2개, 두 번째 껍질에 8개, 세 번째 껍질에 전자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전자를 하나를 잃어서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는 거고, 염소 같은 경우는 첫 번째 2개, 두 번째 8개, 세 번째 7개지. 그래서 전자를 하나 얻어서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결합할 때는 나트륨에 있는 전자가 염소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둘 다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트륨처럼 금속 원소들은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이 되고 이런 식으로 Na가 Na 플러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염소처럼 비금속 원소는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Na 플러스 Cl 마이너스가 되면은 얘네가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고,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얘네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정전기적 인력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온결합은 양이온과 음이온이 되면서 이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을 하는 거를 이온결합이라고 하는 거지. 자, 공유결합. 공유결합은 비금속이랑 비금속끼리 결합하는 거를 우리가 공유결합이라고 하는데, 지금 플로린끼리 결합을 할 거야. 자, 여기 잘 보면은 플로린은 전자가 첫 번째 껍질에 2개, 두 번째 껍질에 최외곽 전자이기 때문에 최외곽 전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 거야. 8개가 돼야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가 되니까 하나씩 부족하지. 8개가 되려면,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려면 하나씩 부족하기 때문에 얘네가 중간에서 전자쌍을 공유를 해서 결합을 하는 거를 우리가 공유결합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중간에서 여기 두 개를 공유를 하지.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공유 전자쌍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은 플로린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고, 오른쪽에 있는 플로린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되면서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공유 결합을 통해서 이제 결합을 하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렇게 항상 그려서 할 수 없기 때문에 루이스 점자점식 저번 시간에 가르쳐줬지. 루이스 점자점식을 통해서 쉽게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수소끼리 결합하는 것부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최외곽 전자만 점을 찍어서 얘랑 얘랑 공유를 해서 이제 나타내는 거를 루이스 점자점식이라고 하는 거야. 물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산소 8개, 산소 8개 이렇게 만족하고, 산소 이렇게, 산소는 8개 이렇게 만족하지. 수소도 이렇게 2개, 이렇게 2개를 만족을 해서 각각 이제 안정한 상태가 되는 거지. 자, 이중결합 같은 경우는 공유 전자쌍을 한꺼번에 두 개를 공유를 하면은 이중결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소는 6개지. 그래서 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 두 개를 공유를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요 두 개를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서 공유 전자쌍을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공유를 하면은 이중결합이 되는 거고, 삼중결합은 그러면 이제 세 개를 한꺼번에 공유를 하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세 쌍을 한꺼번에 공유를 하게 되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은 질소가 요렇게 해서 8개, 여기 질소도 요렇게 해서 8개를 만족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루이스 점자점식으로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선생님.